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과정에서 자료를 어떻게 수집할까? 학습 목표. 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과정에서 활용되는 다양한 자료 수집 방법의 유형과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질문지법. 질문지법은 조사하고자 하는 내용에 관한 질문지를 작성한 후 조사 대상자가 그 질문지에 답하게 하는 방법으로 가장 흔히 사용하는 자료 수집 방법의 하나이다. 조사 대상자를 직접 찾아가 조사하거나 우편 또는 전화, 인터넷을 이용하여 조사하기도 한다. 질문지법은 비교적 짧은 시간에 많은 사례를 대상으로 조사하기 쉬워 상대적으로 시간과 비용이 절약된다. 또한 같은 항목으로 여러 사람을 조사하여 통계적으로 분석하기 쉽다. 하지만 질문지 회수율이나 응답률이 낮은 편이고 조사 대상자가 무성의하게 응답하거나 질문의 내용을 잘못 이해하고 응답할 수 있다. 또한 문맹자에게 활용하기 어렵고 조사 대상자가 질문지의 항목에 국한하여 응답하므로 깊이 있는 정보를 얻기 어렵다. 질문지 작성 시 유의사항. 응답 보기 간에 중복된 내용이 없어야 한다. 응답 가능한 모든 보기를 제시해야 한다. 모호한 표현을 쓰지 않아야 한다. 한 문항에는 한 가지 질문만 해야 한다. 특정 응답을 유도하는 질문을 하지 않아야 한다. 어느 피자 가게의 질문지. 손님은 저희 피자 가게에서 만든 피자의 맛과 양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족도, 모든 만족도를 제시했고, 손님이 저희 피자 가게를 찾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손님은 저희 피자 가게의 피자를 얼마나 자주 드십니까? 손님이 저희 피자 가게의 피자를 배달 주문하신 후 피자를 받기까지 보통 몇 분 정도 걸렸습니까? 실험법. 실험법은 가상의 상황을 설정하여 인위적인 자극을 가한 다음 그 효과를 측정하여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다. 이를 위해 두 개 혹은 여러 개의 집단으로 나눈 뒤 특정 집단에만 인위적인 자극을 가한 후 다른 집단의 결과와 차이를 비교한다. 이때 인위적인 자극을 가한 집단을 실험 집단, 비교 대상이 되는 집단을 통제 집단이라고 하며, 인위적인 자극이 된 변수를 독립변수, 독립변수의 영향을 받는 변수를 종속변수라고 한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를 명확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독립변수 이외의 다른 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예를 들어 안전교육이 교통법규 위반 건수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한 안전교육을 시행한 실험 집단과 안전교육을 시행하지 않은 통제 집단을 구성하였다고 하자. 이때 종속변수인 교통법규 위반 건수에는 독립변수인 안전교육 이외에도 운전자의 나이, 운전 경력, 준법정신 등의 차이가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므로 연구자는 이러한 변수가 두 집단에서 차이나지 않도록 동질성을 확보하고 잘 통제해야 한다. 실험법은 인과관계를 비교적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법칙 발견에 유리하다. 하지만 인간이 실험 대상이므로 윤리적인 문제를 낳을 수 있고 완벽히 통제된 실험이 어렵다는 한계가 있다. 학교생활 만족도 향상에 집단 상담이 효과적인가를 실험할 때의 실험 설계 사례. 실험 집단, 통제 집단. 학교생활 만족도 조사를 사전조사로 두 집단에 시행하고 실험 집단에 자극을 준다. 집단 상담이라는 자극을 주고 그 이후 사후 조사로 학교생활 만족도 조사를 다시 실시했을 때 첫 번째 사전조사를 비교하고 실험 집단에서 자극이 가해진 전후를 비교해서 두 번째로 조사해보고 통제 집단에서 사전조사와 사후조사도 비교해보고 자극 이후 최종 사후조사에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간도 비교해본다. 비교 1. 사전조사에서 조사한 학교생활 만족도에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이 유사한지 비교한다. 비교 2. 실험 집단에서는 사후조사에서 조사한 학교생활 만족도가 사전조사보다 높은지 비교한다. 비교 3. 통제 집단에서는 사후조사에서 조사한 학교생활 만족도가 사전조사와 같은 정도인지 비교한다. 비교 4. 사후조사에서 조사한 학교생활 만족도가 통제 집단보다 실험 집단에서 더 높은지 비교한다.
잘못된 실험법의 사례. 연구자 갑은 토론식 수업이 고등학생의 논리적 사고력 발달에 효과적인지를 실험으로 알아보고자 하였다. 갑은 땡땡 고등학교의 남학생 학급과 여학생 학급을 각각 한 학급씩 선정하여 남학생 학급에서는 기존의 수업 방식인 강의식으로 땡땡 고등학교의 교사가 수업하게 하였고, 여학생 학급에서는 갑이 토론식 수업을 진행하였다. 10차시의 수업을 진행한 후 학생들의 논리적 사고력을 측정한 결과 토론식 수업을 진행한 여학생 학급 학생들의 논리적 사고력이 더 높은 것으로 측정되어 토론식 수업의 효과가 입증되었다는 연구 보고서를 발표하였다. 하지만 사람들은 갑의 연구를 신뢰하지 않았다. 면접법. 면접법은 연구자가 조사 대상자와 대화를 통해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다. 일반적으로 면접법은 심층적인 조사를 위해 소수를 대상으로 하는데, 신뢰관계를 기반으로 허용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조사 목적 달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면접법은 문맹자에게도 실시할 수 있고 무성의한 응답이나 악의적인 응답을 줄일 수 있다. 또한 연구자가 더 알고 싶은 내용을 추가로 질문할 수 있고 깊이 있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 하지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조사 주제에 부합하는 소수의 전형적인 조사 대상자를 선정하는 것이 어렵다. 또한 연구자의 편견이나 주관적 가치가 개입할 우려가 크다. 참여 관찰법. 참여 관찰법은 연구자가 조사 대상자와 함께 생활하거나 조사 대상 집단에 직접 참여하여 현상을 보고 듣고 느끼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다. 참여 관찰법은 조사 대상자의 행동을 직접 관찰하고 대화한 내용을 기록하므로 자료의 실제성이 높다. 그리고 언어나 문자로 표현할 수 없는 현상도 조사할 수 있어 생동감 있고 깊이 있는 자료를 수집할 수 있다. 또한 언어가 다른 사회의 사람이나 유아처럼 언어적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대상에게서도 자료를 수집할 수 있다. 하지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조사 대상자가 연구자를 의식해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면 정확한 자료를 수집하기 어렵다. 또한 관찰하고자 하는 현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연구자의 편견이나 주관적 가치가 개입될 우려도 크다.
문화인류학자는 언어적 의사소통이 어려운 사회의 문화를 참여관찰을 통해 연구한다. 참여관찰로 알아본 유아들의 자연놀이의 의미. 땡땡대학교의 한 연구자는 현대사회의 폐쇄된 공간에서 정형화된 유아교육을 받는 유아들에게 자연 속에서 뛰어노는 자연놀이의 경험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알아보고자 1년간 매주 3회씩 한 어린이집을 방문하여 3에서 4세 유아 32명을 참여 관찰하였다. 연구자는 유아들의 자연놀이 활동에 참여하여 활동 모습을 녹화하기도 하고 관찰한 바를 공책에 기록하기도 하였다. 호기심 많은 유아는 흙을 만지고 곤충을 탐색하며 내가 찾았다를 반복하고 곤충을 작대로 건드리며 손에 올려놓고 관찰하는 등과 같이 놀이와 탐색을 함께 즐겼다. 또한 자연놀이 과정에서 유아들은 돌을 돌, 흙을 흙이라고 하는 대신 돌은 접시이고 흙은 밥이라고 하였다. 이러한 지어냄의 상상력이 자연놀이의 재미와 의미를 형성하였다. 관찰의 결과 연구자는 자연놀이의 경험이 유아들에게는 탐색과 발견의 경험이고 상상과 창조의 경험이라고 결론 내렸다. 문헌연구법. 문헌연구법은 기존의 연구 결과물이나 통계자료, 기록물 등의 2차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다. 문헌연구법은 최근 연구 동향이나 현재까지의 연구 성과를 살펴본다는 점에서 모든 연구의 기초가 되기도 한다. 문헌연구법은 시공간적 제약을 극복하여 자료를 수집할 수 있고 직접 조사하는 것보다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든다. 그러나 문헌의 신뢰도에 문제가 있으면 연구 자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문헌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연구자의 주관이 개입될 수 있다. 자료 수집 방법의 활용. 자료 수집 방법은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나쁘다고 말할 수 없으며 연구의 성격이나 목적에 따라 그 적합성이 다르다. 예를 들어 정책에 관한 국민의 선호도를 연구할 때는 질문지법, 결혼 이민자의 심리 상태를 연구할 때는 심층면접법, 도시의 인구 현황을 연구할 때는 문헌연구법이 적절할 것이다. 또한 하나의 연구 주제에도 여러 가지 자료 수집 방법을 사용하여 더욱 풍부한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인터넷 중독의 원인과 양상을 연구할 때 질문지를 만들어 자료를 수집하는 한편 일부 인터넷 중독자를 면접하여 심층적인 자료를 수집할 수 있다. 1차 자료와 2차 자료. 1차 자료는 현재의 연구를 위해 연구자가 직접 수집, 작성한 자료이고 2차 자료는 기존의 자료를 연구자가 현재의 연구에 이용하는 자료이다. 문헌연구법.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서 모두 사용하는 자료 수집법이다.
어떤 자료 수집 방법을 사용하였을까? 연구자 갑은 고등학생들의 성고정관념에 대한 연구들을 살펴보면서 <clears throat> 부모나 교사, 대중매체뿐만 아니라 성차별적인 내용이 내포된 교과서 자료가 고등학생의 성고정관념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았다. 여기에 착안하여 갑은 양성평등적인 내용의 학습자료를 개발하여 이것이 고등학생들의 양성평등의식 발달에 효과적인가를 검증해보고자 하였다. 갑은 땡땡고등학교 남녀학생 100명을 무작위로 추출하여 두 집단으로 나눈 후 한 학기 동안 한 집단의 학생들에게는 새로 개발한 양성평등적인 내용의 학습자료로 수업하고 나머지 한 집단은 기존의 교과서 자료로 수업을 진행하였다. 그리고 한 학기를 마친 후 학생들의 양성평등의식을 측정하는 질문지를 통해 조사한 결과 양성평등적인 학습자료로 수업한 집단 학생들의 양성평등의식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